느헤미야 구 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깨닫고 구체적으로 회개합니다. 모든 백성이 함께 자복하고 회개하는 범민족적 회개였습니다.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선언하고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드리는 실제적인 회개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조상들과 자신들이 하나로 연결된 동일한 공동체임을 인식하고 자신들의 죄는 물론 조상들의 허물을 함께 회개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경배가 동반된 회개였습니다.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어 드린 회개였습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서 말씀에 반응하며 어떻게 회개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과거를 회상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과거를 회고하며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는 백성들의 반복되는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처음 세우신 언약에 신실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과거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물질을 풍부하게 주시거나 원하는 것을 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떠한 죄 가운데서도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며 미래를 의탁하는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과거 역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보호하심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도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영적 해석이 가능하며 지금도 여전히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살아온 과거에 대한 기억 중 아픈 상처나 힘든 시간과 고난의 이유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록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의 내가 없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거에 대한 영적 해석이 반복되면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미래를 소망하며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